나는 선택받는 사람이었다. 25살. 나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웠다. 거울을 볼 때마다 확인했다. 큰 눈, 오똑한 코, 하얀 피부, 늘씬한 몸매. 길을 걸으면 남자들이 뒤돌아봤다. 카페에 앉아있으면 번호를 건네려는 남자들이 줄을 섰다. 저 혹시 커피 한 잔 할까요? 번호 좀 받을 수 있을까요? 인스타 아이디 알려주실 수 있나요? 귀찮았다. 너무 많았다. 죄송해요. 바쁘네요. 나는 웃으며 거절했다. 얼마든지 있었으니까. 남자는 회사에서도 마찬가지였다. 신입사원으로 입사한 첫날부터 부장, 차장, 과장, 대리, 심지어 같은 신입사원 남자들까지 관심을 보였다. 윤서 씨, 점심 같이 할래요? 윤서 씨, 퇴근 후에 한 잔 어때요? 윤서 씨, 주말에 시간이 있어요? 모두 거절했다. 나는 바빴다. 내 인생을 즐기기에. 당시는 2014년 비혼주의가 트렌드였다. YOLO, you only live once. 한 번뿐인 인생, 나를 위해 살자는 메시지가 everywhere였다. 결혼? 왜 해? 나 혼자 행복한데. 아이? 내 인생 포기하고 애 키우라고? 남편? 그게 필요한가? 친구들과 카페에서 이런 이야기를 나눴다. 우리는 확신했다. 우리는 결혼하지 않아도 행복할 수 있다고. 월급은 300만 원, 원룸 월세 50만 원을 내고 나면 250만 원. 그 돈으로 뭘 했나? 쇼핑! 명품 가방, 명품 신발, 명품 화장품. 여행. 한 달에 한 번은 제주도, 세 달에 한 번은 해외여행. 방콕, 다낭, 오사카, 도쿄, 홍콩, 싱가포르. 인스타그램은 여행 사진으로 가득 찼다. 해변에서 찍은 비키니 사진, 유명 맛집 음식 사진, 호텔 수영장 사진. 좋아요는 폭발했다. 팔로워는 5, 0명이 넘었다. 윤서 언니, 부러워요. 저도 언니처럼 살고 싶어요. 완전 인생 존잘러시네요. 결혼 안 하는 거 완전 부럽다. 댓글을 읽으며 뿌듯했다. 나는 선택받은 사람이었다. 내 인생의 주인공. 소개팅 제안은 끊이지 않았다. 윤서야, 우리 오빠 친군데 의사래. 소개팅 어때?
윤서 씨, 저희 회사 변호사님이 관심 있으시대요. 윤서야, 지인 중에 대기업 다니는 남자 있는데 만나볼래? 모두 거절했다. 언니, 나는 결혼 생각 없어. 지금이 너무 좋거든. 의사? 변호사? 대기업? 그게 뭐 대수야. 나는 내 인생이 더 중요해. 친구들은 걱정했다. 윤서야, 그래도 나중을 생각하면? 나중. 나중은 나중에 생각하면 되지. 지금을 즐기는 게 중요해. 28살. 친구 민지가 결혼했다. 윤서야, 부케 받아. 결혼식장에서 나는 부케를 피했다. 언니, 나는 패스! 다들 웃었다. 윤서는 진짜 비혼주의자네. 맞다. 나는 비혼주의자였다. 그리고 그게 자랑스러웠다. 30살 통장을 확인했다. 잔액 280만 원. 5년간 모은 돈이 그게 전부였다. 나머지는 다 썼다. 여행, 쇼핑, 외식, 술. 하지만 후회하지 않았다. 나는 경험을 샀다. 추억을 샀다. 행복을 샀다. 돈은 다시 벌면 되지. 31살 회사 후배가 입사했다. 24살 여자애. 예뻤다. 나만큼은 아니지만 예뻤다. 그리고 그 애에게 남자들이 몰렸다. 지민 씨, 점심 같이 할래요? 지민 씨, 이번 주말에. 나? 아무도 묻지 않았다. 뭐야? 왜 저 애한테만? 기분이 이상했다. 하지만 대수롭지 않게 여겼다. 나이 차이니까 그러려니. 32, 또 친구가 결혼했다. 수진이. 윤서야, 넌 언제 할 거야? 나? 안 해. 결혼은 내 스타일 아니야. 그래도 30 넘으면 생각 좀 달라지지 않아? 아니, 나는 여전해. 혼자가 편해. 거짓말이었다. 솔직히 조금 흔들렸다. 주변 친구들이 하나둘씩 결혼하고 아이를 낳고 가족 사진을 SNS에 올렸다. 나는 여전히 여행 사진, 혼자 찍은 셀카. 좋아요. 수가 예전만 못했다. 팔로워도 5, 0명에서 멈췄다. 33 회사에서 팀장이 나를 불렀다. 윤서씨, 요즘 실적이 좀? 네, 제가요? 신입들이 많이 들어오고 회사 입장에서도 인력 구조조정을 고려하고 있거든요. 윤서 씨도 아시다시피 요즘 경기가. 희망퇴직, 그 단어가 머릿속을 맴돌았다. 팀장님, 제가 8년 차인데요. 알아요. 하지만 회사 사정이 생각 좀 해보세요.
집에 돌아와 통장을 확인했다. 잔액 130만 원. 이번 달 월세 50만 원. 남은 돈 80만 원. 카드값 120만 원. 마이너스 40만 원. 어떻게 이렇게 됐지? 그동안 여행 다니고 쇼핑하고 외식하고 모으지 않았다. 괜찮아. 다시 모으면 돼. 하지만 이제는 불안했다. 34, 소개팅을 나갔다. 친구가 강력하게 권유했다. 윤서야, 진짜 이 사람 괜찮아. 대기업 다니고 집도 있고 한 번만 만나봐. 언니, 나 소개팅 별로인데. 제발, 한 번만. 너도 이제 30 넘었잖아. 남자는 38, 대기업 과장. 카페에서 만났다. 그는 나를 위아래로 훑어봤다. 직업이? 회사원이요. 무역회사 다녀요. 나이는? 34이요. 결혼 계획은? 그게 이제 생각 중이에요. 이제? 그의 표정이 미묘했다. 34이면 좀 늦은 거 아닌가요? 지금까지 뭐 하신 거예요? 그냥 일하고 여행하고. 여행? 돈은 많이 모으셨겠네요. 아, 그건 통장에 얼마 있으세요? 너무 직접적인 질문에 당황했다. 그건 왜 물으시는데요? 결혼 준비하려면 돈 필요하잖아요. 요즘 여자들도 반반 내는 거 아닌가요? 그렇긴 하죠. 그래서 얼마나 있으세요? 100만 원 좀 넘어요. 그의 얼굴이 굳었다. 34에 100만 원? 지금까지 월급 다 어디 쓴 거예요? 여행도 다니고. 여행? 그는 코웃음을 쳤다. 34까지 여행이나 다니면서 돈 하나 안 모으고 이제 와서 결혼하겠다고요? 죄송한데 저는 그런 여자랑은 결혼 못할 것 같네요. 그는 자리에서 일어났다. 커피값은 각자 내시죠. 그렇게 첫 소개팅은 끝났다. 집에 돌아와 울었다. 분했다. 내가 뭘 잘못했다고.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알고 있었다. 내가 잘못 살았다는 것을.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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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35. 생일 아침 거울을 봤다. 눈가에 주름이 생겼다. 팔자주름도 보였다. 피부는 예전처럼 탱탱하지 않았다.
아직 괜찮아. 나는 여전히 예뻐. 하지만 거짓말이었다. 회사에서 희망퇴직 대상자 명단이 나왔다. 내 이름이 있었다. 퇴직금 이 800만 원. 8년 근무의 대가. 나는 회사를 나왔다. 통장 잔액 이 825만 원. 이제 어떻게 하지? 재취업을 시도했다. 하지만 쉽지 않았다. 경력이 8년이시네요. 그런데 왜 퇴사하셨어요? 희망퇴직이었어요. 아, 그리고 나이가 35이시면. 네? 저희는 좀 더 젊은 인력을 찾고 있거든요. 제 경력을 보시면 경력보다는 나이가 좀. 문이 닫혔다. 10곳을 지원했다. 3곳에서 면접을 봤다. 모두 떨어졌다. 이렇게 안 되나? 통장을 확인했다. 이 600만 원. 두 달 만에 225만 원이 사라졌다. 친구 민지에게 전화했다. 민지야. 윤서야. 왜? 무슨 일 있어? 나 회사 잘렸어. 진짜? 어떡해? 그리고 재취업이 안 돼. 그래도 금방 될 거야. 너 경력 있잖아. 민지야, 솔직히 말해줘. 나 이제 결혼 늦은 거야? 민지는 한참 침묵했다. 윤서야, 솔직히 좀 늦긴 했어. 요즘 남자들은 젊은 여자 선호하잖아. 너도 알잖아. 그럼 나는? 포기하지 말고 열심히 찾아봐. 있을 거야. 하지만 민지의 목소리에는 확신이 없었다. 나는 결혼정보회사에 등록했다. 회원님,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35이요. 직업은? 지금 구직 중이에요. 전 직장은? 무역회사요. 연봉은? 세전 3, 600이었어요. 재산은요? 통장에 이 600만 원이요? 상담사의 표정이 어두워졌다. 회원님, 솔직히 말씀드리면 조건이 좀 까다로우세요. 네? 나이가 35이시고 현재 무직이시고 재산도 많지 않으시잖아요. 요즘 남성 회원분들은 대부분 30 이하, 직장 있고 재산 있는 여성분들 선호하세요. 하지만 저는 물론 예쁘세요. 하지만 솔직히 조건이 뭐가 문제예요? 회원님, 화내지 마시고 들어주세요. 남성분들 입장에서 생각해보세요. 35 무직 여성과 27 직장인 여성 중에 누구를 선택하겠어요? 그래도 열심히 매칭해볼게요. 등록비는 200만 원입니다. 200만 원. 통장에서 돈이 빠져나갔다. 잔액 이 400만 원. 첫 번째 소개.
남자는 43. 재혼. 전 부인은 이혼했어요. 애가 하나 있는데 제가 키우고 있어요. 아이가 몇 살이에요? 초등학교 3학년이요. 아, 어때요? 괜찮으시면 만나보실래요? 제가 생각 좀 해볼게요. 아, 그래요? 근데 솔직히 윤서 씨 나이면 조건이 좀 까다롭지 않나요? 저는 집도 있고 직장도 안정적인데. 집에 돌아와 울었다. 재혼남, 애 딸린 남자, 이게 내 수준이라고? 두 번째 소개. 남자는 39, 미혼. 왜 결혼 안 하셨어요? 일에 집중하다 보니. 직업이? 중소기업 다녀요. 연봉은 4, 500 정도요. 집은? 부모님 집에 살아요. 아, 윤서 씨는 재산이 얼마나 있으세요? 2천만 원 좀 넘어요. 좀 적네요. 요즘 결혼 준비하려면 최소 5천은 있어야 하는데 제가 취업하면 더 모을 수 있어요. 35에 취업이 쉽나요? 그리고 솔직히 윤서 씨 나이면 애 낳기도 좀 힘들지 않나요? 고령 산모잖아요. 고령 산모. 그 단어가 가슴에 박혔다. 세 번째 소개. 남자는 46, 이혼 경력. 전 부인하고는 왜 헤어지셨어요? 성격 차이요. 자녀는? 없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아이 낳고 싶어요. 저도 가능하면 낳고 싶어요. 35이면 빨리 해야겠네요. 한두 명 낳으려면. 네. 윤서 씨는 결혼자금 얼마나 있으세요? 2천만 원이요. 그것밖에 안 돼요? 지금까지 뭐 하신 거예요? 여행도 다니고. 여행? 그는 헛웃음을 쳤다. 35까지 여행이나 다니면서 돈도 안 모으고 이제 와서 결혼하고 싶다고요? 죄송한데 저는 패스할게요. 저도 조건이 좀 있어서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 지하철 안에서 울었다. 사람들이 쳐다봤지만 신경 쓰지 않았다. 내가 이렇게 밑바닥인가. 아, 사, 아, 사, 아, 아, 사, 아, 아, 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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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36.
통장 잔액 일 800만 원. 1년 만에 800만 원이 사라졌다. 월세, 생활비, 결혼정보회사 추가 비용. 재취업은 여전히 안 됐다. 나이가 좀 경력 단절이 1년이시네요. 다른 지원자들이 더 젊어서. 문은 계속 닫혔다. 결혼정보회사에서 또 연락이 왔다. 회원님, 새로운 분 소개해드릴게요. 어떤 분이세요? 48살, 재혼, 자녀 둘. 중소기업 다니시고. 잠깐만요. 자녀가 둘이요? 네, 중학생하고 초등학생이요. 제가 왜 이런 조건을? 회원님, 죄송하지만 회원님 조건으로는 이게 최선이에요. 36에 무직이시면. 전화를 끊었다. 거울을 봤다. 주름이 더 깊어졌다. 얼굴이 처졌다. 살도 쪘다. 이게 나야? 인스타그램을 열었다. 팔로워는 400~200명으로 줄었다. 최근 게시물 6개월 전. 예전 여행 사진들을 넘겼다. 방콕, 다낭, 오사카, 도쿄. 행복해 보이는 내 모습. 그때는 정말 행복했을까? 댓글들을 읽었다. 언니 부럽다. 나도 저렇게 살고 싶어. 결혼 안 하는 거 부러워요. 이제는 아무도 부러워하지 않을 것 같았다. 친구들의 SNS를 봤다. 민지, 둘째 출산 사진. 행복해요. 수진, 가족 여행 사진. 제주도 힐링. 지혜, 아이 첫돌 사진. 우리 아가 1살. 모두 행복해 보였다. 나는 방 안에 혼자 앉아 라면을 먹고 있었다. 인치, 올런지, 위스마타라, 올런지. 37. 통장 잔액 일 100만 원. 생활비를 줄였다. 월세를 더 싼 곳으로 옮겼다. 보증금이 0만 원에서 1, 0만 원으로. 차액 1, 0만 원은 생활비로 쓰기로 했다. 하지만 곧 바닥날 게 뻔했다. 아르바이트를 시작했다. 편의점 야간 알바. 시급 9, 860원. 하루 8시간. 주 5일. 월급 170만 원. 37살. 대학 졸업하고 15년 만에 편의점 알바. 어서 오세요. 손님들이 들어올 때마다 인사했다. 어떤 손님은 나를 위아래로 훑어봤다. 아줌마, 담배 하나 주세요. 아줌마.
37살이 아줌마, 거울을 보지 않게 되었다. 보고 싶지 않았다. 어느 날 대학 동기 소모임이 있었다. 윤서야, 오랜만이다. 어, 다들 왔네? 모두 변했다. 결혼 반지를 끼고 명품 가방을 들고 아이 사진을 보여줬다. 윤서야, 너는 어때? 결혼은? 아, 아직. 아직? 너 37인데? 응, 아직 못 만났어. 그래도 너 예뻤잖아. 20대 때 남자들 엄청 좋아했는데 그때 한 명만 잡았으면. 그 말이 가슴에 박혔다. 지금은 뭐해? 편의점 알바. 편의점? 너 무역회사 다니지 않았어? 그만뒀어. 아, 그래서 재취업 안 되고? 응. 분위기가 어색했다. 윤서야, 힘내. 곧 좋은 일 있을 거야. 하지만 그들의 눈에는 동정이 보였다. 집으로 돌아와 또 울었다. 안차단 38. 통장 잔액 25만 원. 그게 전부였다. 이번 달 월세 40만 원. 부족분 15만 원. 집주인에게 전화했다. 죄송한데요. 이번 달 월세 좀 늦어질 것 같아요. 또요? 지난달에도 늦으셨잖아요. 죄송해요. 다음 주에 꼭 드릴게요. 다음 주에도 안 들어오면 나가셔야 해요. 네, 알겠습니다. 엄마에게 전화했다. 엄마. 왜? 무슨 일이야? 나 돈 좀 빌려줄 수 있어? 얼마? 50만 원만. 또? 지난달에도 100만 원 빌려줬잖아. 알아. 미안해. 윤서야, 엄마도 돈이 없어. 네 동생 대학 등록금 내야 하고. 알았어. 미안해. 전화를 끊었다. 카드를 긁었다. 현금 서비스 50만 원. 이자 연 20%. 통장 잔액 75만 원. 빚 50만 원. 어느 날 편의점에 손님이 왔다. 어서 오세요. 고개를 들었다. 그 남자였다. 25살 때 번호를 건넸던 남자. 내가 거절했던 남자. 윤서 씨? 네? 저 기억 안 나세요? 12년 전에 번호 드렸었는데. 아, 네.
여기서 일하세요? 네. 결혼은 하셨어요? 아니요. 아, 그럼 아직도 비혼주의세요? 대답할 수 없었다. 저는 결혼했어요. 애도 둘이에요. 그때 윤서 씨가 만나줬으면 제가 윤서 씨랑 결혼했을 텐데, 하하. 그는 웃으며 나갔다. 나는 그 자리에 주저앉았다. 그때 만났으면. 후회가 밀려왔다. 25살 때 거절했던 모든 남자들이 떠올랐다. 의사, 변호사, 대기업 직원, 공무원. 모두 내게 관심을 보였다. 모두 나를 원했다. 하지만 나는 거절했다. 나는 결혼 생각 없어요. 나 혼자 행복해요. YOLO, 한 번뿐인 인생 즐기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38, 통장 잔액 25만 원, 편의점 알바, 미혼 혼자. 이게 내가 선택한 인생이었다. 39, 결혼정보 회사에서 연락이 왔다. 회원님, 정말 죄송한데요. 회원님 나이로는 더 이상 매칭이 어려울 것 같아요. 네? 왜요? 대부분의 남성 회원분들이 30대 초반 여성을 선호하시거든요. 회원님은 이제 40 가까우시고. 하지만 저는 아직 39인데. 죄송합니다. 환불은 어렵고요. 회원 자격은 유지되니까 혹시 연락 오면 드릴게요. 그렇게 결혼정보회사마저 나를 포기했다. 혼자 술을 마셨다. 편의점 소주. 핸드폰을 열었다. 20대 때 찍은 사진들을 봤다. 예쁘고 행복해 보이는 나. 남자들에게 둘러싸여 웃고 있는 나. 나는 선택받는 사람이야. 그때는 그렇게 믿었다. 하지만 지금은 아무도 선택하지 않는 사람. 아니, 선택받을 자격조차 없는 사람. 거울을 봤다. 40을 앞둔 여자의 얼굴. 주름, 처진 살, 칙칙한 피부. 이게 나였다. 나는 뭘 잘못한 걸까? 하지만 답은 알고 있었다. 모든 것을 20대에 워요로를 외치며 돈을 다 쓴 것, 비혼주의를 고집하며 좋은 남자들을 다 거절한 것, 나중에 생각하면 되라며 미래를 준비하지 않은 것, 모든 선택이 잘못이었다. 그리고 이제는 돌이킬 수 없었다. 40을 앞둔 무직 여성, 통장 잔액 25만 원, 빚 50만 원, 결혼 가능성 0%. 이게 내 인생의 결산이었다. SNS를 열었다. 마지막으로 게시물을 올렸다.
새로운 시작. 그렇게 썼던 게 14년 전이었다. 새로운 시작은 없었다. 끝만 있었다. 나는 앱을 삭제했다. 더 이상 보여줄 게 없었으니까. <laughs> 에이, 나. 40살 생일. 아무도 축하해주지 않았다. 케이크도 없었다. 선물도 없었다. 편의점에서 컵케이크 하나를 샀다. 1 500원. 집에서 혼자 촛불을 켰다. 소원을 빌었다. 시간을 되돌릴 수 있다면. 하지만 시간은 되돌릴 수 없었다. 촛불을 껐다. 케이크를 먹었다. 달았다. 너무 달았다. 눈물이 났다. 나는 왜 이렇게 됐을까? 20대의 나에게 말해주고 싶었다. 윤서야, 그 남자 만나. 거절하지 마. 윤서야, 여행 그만 가고 돈 좀 모아. 윤서야, 비혼주의 그만 외쳐. 나중에 후회해. 하지만 20대의 나는 듣지 않을 것이다. 나는 나대로 살 거야. 나는 선택받는 사람이야. YOLO 한 번뿐인 인생이야. 그렇게 외치며 살았다. 그리고 지금 40살, 편의점 알바, 통장 25만 원, 미혼, 혼자. 이게 YOLO의 끝이었다. 이게 비혼주의의 결과였다. 이게 내가 선택한 인생이었다. 나는 침대에 누웠다. 천장을 봤다. 나는 선택받는 사람이었다. 과거형. 이제는 아무도 나를 선택하지 않는다. 아니, 선택받을 가치도 없다. 그렇게 나는 40살 생일밤을 홀로 보냈다. 끝.